예, 반갑습니다. 음악이 흐르는 도시 대구 두루공원 코롱야행 음악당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 관광 명소를 알리는 노래 내 사랑 대구 여행을 부르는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 홍보대사 한울안경 대표 정손진 인사드립니다. 제14회 대한민국 향토가요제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우중에도 불구하고 많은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행사를 위해 도움 주신 대구시청, 각 구청, 대구철도공사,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 박금지 지회장 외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매년 개최되었던 향토가요제를 올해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향토가요제는 대구 향토 노래를 계승 보급할 신인 가수를 발굴함과 동시에 향토 음악인들의 관심을 일깨워 애향심과 자긍심을 높이고 더불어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바 크므로 이에 행사에 매년 후원하고 있습니다. 한울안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향토가요제를 계승 보급하기 위해서 신인 가수를 발굴하고 자긍심을 높이고 더불어 지역 홍보 활성화에도 많은 기여하는 중요한 행사라고 생각하며 매년 한울안경은 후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내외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참가자, 출연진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큰 박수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회사 정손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이어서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 대구시지회 박금지 지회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저 마이크 좀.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금지 지회장님 마이크가 엎드려서 인사를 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하고 네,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마이크 없어도 돼. 네, 네. 그거 가만 두세요. 또 우리 어른들 오시면 또 하시고.
아유, 네, 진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지금 시간이 많이 지연됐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들고 들어가세요. 아, 예. 네. 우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우, 저는 뭐 아무도 안 오실 줄 알고 걱정을 너무 했습니다. <laughs> 아우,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또 이렇게 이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다수구청장님 이재님 늘 너무 이쁘게 봐주시고 또 우리 내가 사랑하는 분이 오늘 오셨습니다. <laughs> 많이 좋아했었어요. 이렇게 도시철도 계실 때, 시의원 계실 때, 그죠? 예, 계시고, 금지야, 어쩌면 대구 노래를 좀 많이 알릴 수 있노? 내가 연구해볼게 하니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는 잘 못 만났어요. 그러니까 오늘 남구청장님, 조대구 남구청장님 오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반수구청장님 하나도 안 봐주시죠? 그리고 우리 영진전문대학에 제가 가요 강사반을 하는데요. 6기생 이제 모집하는 중입니다. 5기생 화이팅입니다. 우리 회장단 우리 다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비 오기 전부터 와서 이렇게 계속 오늘 끝까지 있겠다고 말씀해 주신 대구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5월 18일 날 우리가 185명을 예심을 했어요. 킨스로드에서. 그 중에서 15명을 뽑아서 오늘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리고 또 우리 향토 가수들 그리고 국악 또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그죠? 장구 이래가 다 전국대회 가서 상 타신 분들 잘하신 분들만 올렸거든요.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박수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오늘 15분 중에 대표를 뽑아서 9월 달에 대한민국 창작 향토 가요제에 내보내는 작업을 14년째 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저한테 박수 좀 주세요. <laughs> 입이 다 부러져갖고 말도 잘 안 되고 발음도 잘 안 됩니다. 너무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도 우리 홍보대사님, 정손진 홍보대사님, 아우, 너무 열심히 하죠. 진짜 여러분 현수막을 걸다 걸다가 지쳤습니다. 그래서 많이 걸고 욕도 많이 먹고 이러는데 대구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대구 향토 지금 책잘 받으시죠? 대구 향토 가요 대행진 치면 그냥 향토 가요 대행진 치면 유튜브에 모든 가수 6집까지 120곡 됩니다. 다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노래는 저희들이 올려놨는 게 아니고 어머니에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대구 노래를 많이 알릴까 연구를 아무리 해도 예전에 우리 권영해 시장님도 갑니다. 한 곡만 띄워라 하는데 한 곡 띄우는 게 쉽나요? 안 쉽죠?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좋아요 하고 이렇게 하나만 올려주시면 대구 향토 가요 대행진 쳐서 공연 보시면서 그러면 제가 오늘 아무리 힘들어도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연과 같은 환영사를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